안녕하세요, 독일카씨입니다. 오늘은 어린이날이죠. 저랑은 관련 없는 날이지만 하루 주어진 휴일을 잘 사용하기 위해서 홍천을 다녀왔습니다. 이렇게 저희 집에는 아픈 식물들이 몇 개가 있어가지고 얘네들을 심어주러 다녀왔어요. 그런데 어린이날 놀러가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지 차가 굉장히 막혔습니다. 그래도 경치 구경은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이제 차를 운전한 지 일 년 정도 됐는데 벌써 삼만 킬로미터를 탔습니다. 그렇게 홍천에 도착해서 이 애들을 심어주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는 이미 이 골든 로즈마리 죽어가는 거를 작년에 밭에서 살려낸 경험이 있어서 올해도 좀 아픈 애들 여기다 심어보려고요. 일단 첫 번째 타자는 장미 허브입니다. 얘가 작년까지는 잘 살았는데 분갈이도 못 해주고 빛도 조금씩 약해지다 보니까 상태가 너무 안 좋아졌어요. 이미 뿌리도 너무 많이 차가지고 물도 제대로 흡수 못하고 이러는 상황이 왔습니다. 화분이 한 세 개 정도 있는데 요것들을 다 밭에다 심어가지고 좀 풍성하게 한번 만들어주려고 해요. 얘도 뿌리가 굉장히 많이 있죠. 너무 많이 상한 것 같아가지고 이걸 좀 털어낼까 생각도 했었는데 그대로 심어주려고 합니다. 왜냐면 얘네들이 일단 노지에서 심을 경우에는 뿌리를 정리 안 해줘도 알아서 잘 뻗어주더라고요. 그렇게 삽을 들고 오늘은 혼자서 작업을 해봅니다. 일단 이 밭은 로즈마리 밭이에요. 여기는 이제 식물 입원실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로즈마리도 그렇고 이 장미 허브도 그렇고 노지 활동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한 육 개월 정도 여기서 키워가지고 시월이 되면 다시 화분으로 옮겨가지고 베란다로 들여올 거예요. 아주 잘 살아나기를 바라면서 정성스럽게 심어주었습니다. 조금 덩치가 큰 장미 허브도 이렇게 심어줬어요. 그리고 이 로즈마리는 아네스 로즈마리예요. 로즈마리 중에서도 이제 꽃을 정말 잘 피우는 애인데 집에서 가지치기를 조금 해준 다음에 홍천으로 데려왔어요. 그런데 밑에 뿌리 circling이라고 하죠. 화분 아래에 이렇게 뿌리가 많이 자라난 이런 형상이 있어서 그냥 막무가내로 끊어 주었습니다. 집에서 할 때는 이제 가위를 좀 사용했겠지만 여기는 도구가 조금 한정적이다 보니까 뿌리를 그냥 손으로 뜯어주고 위에 있던 이끼들도 좀 제거를 해줬습니다. 옆에 찡찡 말려있던 이런 뿌리들도 한 번 더 이렇게 제거를 해주었어요. 얘도 골든 로즈마리 형님들 옆에 한 켠을 내어서 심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콜로카시아 블랙매직, 잎이 까맣게 변하는 얘도 물토란인데요. 얘도 이제 모히또 형님들 옆에서 자라게 해주려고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근데 이 상태로 심어주려다가 한번 이렇게 흙을 털어봤더니 상토가 조금 포함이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을 조금 털어주고 심어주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상토가 물에 들어가면 이 물에 둥둥 뜨기 때문에 최대한 털어주고 그냥 막무가내로 수생 흙에다가 쑤셔 넣었어요. 그러니까 심은 건데 진짜 푹 꽂아 넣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수생흙으로 살짝 덮어준 다음에 얘가 좀 흔들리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마당 옆에 있는 짱돌을 가지고 와서 수생흙 위에다가 얹어 두었습니다. 쓰러지지도 않고 이 줄기가 스스로 지지할 수 있는 역할을 해줄 것 같아요. 그리고 구독자님께서 선물해 주신 무늬 토마토입니다. 요거를 이제서야 홍천에 심어주는 이유가 있습니다. 워낙 너무 추운 곳이다 보니까 오월은 돼야지 식재가 가능해요. 요거는 나이가 벌써 네 살 된 고추예요. 그냥 우리가 먹는 그런 고추 모종인데 겨울에 좀 따뜻하게 해주면 얘도 목질화가 되면서 나무로 자라납니다. 일반 고추는 아니고 세상에서 가장 매운 고추 이 위로 알려진 캐롤라이나 리퍼예요. 뿌리가 굉장히 잘 돋아 있습니다. 얘도 밭에 심어서 조금 더 성장을 원활하게 해주려고 해요. 얘도 시월 달쯤 되면 다시 화분으로 옮겨가지고 다시 집으로 데려갈 계획입니다. 비가 안 와서 땅이 조금 건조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물을 정말 자주 주어야 할 시기예요. 토마토도 그동안 뿌리가 많이 자라 있습니다. 이 토마토는 생각보다 살짝 깊게 심어줄 거예요. 얘도 빛이 강해야 되는데 베란다에도 빛이 조금 부족해서 그런지 웃자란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줄기가 어느 정도 땅에 묻히도록 이렇게 식재를 해 주었습니다. 지지대도 하나 두꺼운 걸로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열매에도 무늬가 이렇게 생긴다고 해가지고 열매도 지금 굉장히 기대가 되는 그런 토마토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무늬수국이에요. 그런데 조금 흙이 너무 빨리 말라요. 제가 사 일 전에 물을 흠뻑 주고 왔는데 이 화분 같은 경우에는 좀 촉촉한데 요거는 되게 건조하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분갈이를 해주고 올해 못 해준 그런 수국입니다. 그래가지고 얘는 오늘 좀 분갈이를 해주려고 해요. 화분을 털어볼 건데 아마 뿌리가 굉장히 많이 돋아 있을 거예요. 밑에도 뿌리가 좀 나오기 시작을 했고요. 그냥 훌렁 잡아 뺐더니 뿌리가 굉장히 많이 돋아 있죠. 옆에 있는 애는 지난 겨울에 이제 분갈이를 해줘서 뿌리가 많이 안 돋아 있는 것 같아요. 분갈이를 안 해줬어도 되는데 억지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직 화분 안에 뿌리가 다 돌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조금 후회는 됐는데 그래도 어차피 이렇게 화분을 엎은 거 다시 그냥 심어주려고 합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원예용 상토에 산야초가 좀 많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얘는 아래에다가는 산야초가 섞인 이 원예용 상토를 조금 깔아주고요. 위에는 일반 상토를 깔아주었습니다. 노지 밭에서 키울 때는 굳이 배수를 도와줄 수 있는 식재를 안 넣어줘도 좋아요. 오히려 그런 식재를 넣어주면 너무 빨리 말라서 좀 힘들 수가 있어요. 물주기 관리가 너무 힘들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상토 단용으로만 심어줍니다.
혼자서 카메라를 들고 이렇게 심으려다 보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단 눕혀놨다가 그냥 흙을 넣어서 옆에 채워주는 방식으로 분갈이를 해주었어요. 그리고 첫 번째 무늬 수국도 이렇게 심어주려고 봤더니 흙을 또 너무 많이 넣은 거예요. 요즘에는 이렇게 실수하는 일이 없는데 오늘은 조금 많이 넣은 것 같아서 흙을 조금 덜어내고 다시 안착을 시켜주었습니다. 딱 알맞게 위치가 된 것 같아요. 요것도 위에다가 그냥 상토만 얹어준 다음에 마무리를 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반딧불이 머위인데 잎이 조금 단풍잎처럼 들어가는 약간 변종인 것 같아요. 얘도 집에서 빛이 부족하고 하다 보니까 상태가 많이 안 좋아져가지고 밭으로 데려왔어요. 어차피 이곳에는 친구가 하나 살고 있죠. 월동에 실패할 줄 알았는데 이 추운 곳에서도 월동을 이겨내고 새순을 올려주는 반딧불이 머위 친구가 있어서 그 옆에다가 같이 이렇게 심어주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물을 주는 시간이에요. 사실 이 물 주는 게 제일 재미있어요. 식물들 심어주고 나서 물을 흠뻑 주면 그거만큼 재미있는 일이 없는데요. 아, 조금 건조한 것 같아서 이렇게 로즈마리에도 물을 한번 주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와서 완효성 알비로드를 좀 많이 뿌려줬어요. 영양분을 먹고 잘 컸으면 좋겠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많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뿌리와 그 흙 사이 공극에 공기가 들어차지 않도록 물을 흠뻑 주는 게 좋습니다. 이 장미 허브들도 빛을 굉장히 좋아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한 달 정도만 지나도 굉장히 예쁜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난주에 심었던 흰 진달래에도 한 번 더 물을 줍니다. 내년이 정말 기대되는 기대주예요. 토마토와 고추나무에도 흠뻑 물을 줍니다. 그 옆에 자라고 있는 너도부추 아르메니아도 꽃을 많이 피우기 시작을 했어요. 수국 화분에도 물을 흠뻑 주는데요. 이렇게 화분이 대형이 될수록 첫 물을 줄 때 굉장히 오랜 시간 물을 주어야 됩니다. 밑으로 흘러내릴 때까지 주려면 한 삼 분 정도는 주어야 되는 것 같아요. 물을 주면서 화단에 심어놨던 당년지 수국들에도 물을 좀 많이 챙겨 주었습니다. 얘네는 이제 물시중을 들기가 굉장히 힘들어질 것 같아요. 정말 이, 삼 일에 한 번씩은 물을 주어야 되기 때문에 벌써부터 고민이 됩니다. 물론 저보다는 부모님이 요걸 물을 좀 주시는 게 힘이 드실 것 같아요. 하루하루가 다르게 폭풍 성장하는 수국들입니다. 물 주다가 너무 힘들어서 수국 여기다가 고랑을 파가지고 물이 조금 흘러갈 수 있게 요런 아이디어도 한번 내서 해봤습니다. 이 방법은 제가 재작년부터 한번 써보던 방법인데 굉장히 좋아요. 호스를 들고 다닐 필요가 없거든요. 그러고 나서 또 다른 애들한테 물을 주는 모습인데요. 이 모습이 너무 예뻐서 영상으로도 한번 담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작년 겨울부터 이 꿀벌들이 많이 좀 실종이 됐다고 해요. 근데 저희 집 밭에 이렇게 팥꽃이 만개를 했는데요. 여기에 정말 우리 동네 벌들이 다 온 것 같습니다. 제가 또 벌을 좋아해가지고 이런 모습을 찍는 걸 좋아하는데 열심히 꿀을 먹고 있어요.
그리고 뒷마당 차수국 정원이죠. 민엄나무도 함께 살고 있는데요. 부모님께서 지난주 홍천 정원일기 영상을 보시고 풀이 왜 이렇게 많냐 하시면서 <laughs> 제가 오기 전에 풀을 다 뽑아 놓으셨습니다. 확실히 풀이 없어지니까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하고 있죠. 그리고 금채석곡에도 꽃이 펴서 한번 담아보았습니다. 쌍살벌까지 이렇게 놀러왔네요. 그리고 옆에는 또 제가 좋아하는 대나무 석곡에 꽃이 피기 시작을 해서 이것도 한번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재밌게 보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